안 되면 잘라 임마, 하나 잘라 임마.
아,
어려운 건데 진짜. 사 쓰리 아니야 저거는?
그죠. 쓰리.
쓰리 다이브 간 거야.
예, 예. 아예 집 짓고 살았는데. 예.
원래 거기서 드리블 치다가 패스하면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예요, 끝난 거. 진짜 끝난 거예요.
그치 원래. 어, 그치.
그러니까 심판이 못 보냐는 차이인 거네.
어, 못 보냐 못 보냐 지금 완전 뻔해.
그, 어, 어제도 형, 나만 보고 있었어. 그 사람. 그래갖고 형 진짜, 어, 진짜, 어.
그 사람이 원래 나는 난 한 발에서 한 발은 나가 있고 한 발은 안에 있었어. 그래갖고 그래갖고 잘 못 봤으면 좀 되겠다 생각이 보고 있어.
어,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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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그지, 그지.
나 보고 있었거든. 너 발 들어가 있는지는.
하자마자 바로.
어.
<laughs> 안 들어, 안 들어가, 안 들어갔다.
누구 얘기하는 거야? 육 번? 영 얼마나 잘하냐? 어.
어우.
어, 그지. 손목이 너무 좋아.
내가 그리고 우리 존나 두꺼워갖고 형제도 안 돼.
안 된다니까. 내가 아까 출근하니까 한 두 번 보고 진짜
너무 두꺼워. 맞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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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무도 뛰지 않아.
포스트 좋아.
키링도 잘하고.
야는 배운 거야. 내가 봤을 때. 야는 배운 거야. 야는 더블 포스트가 괜찮아. 포스트 나가겠는데 앞으로.
어, 잘할 것 같아. 왼발 좋아.
여기 좋아.
에이.
패스가 정확하지 않아.
아예 그냥 하면 지역 일단.
드래블, 드래블, 드래블 맞아.
발문제 풀리도 아니야. 그리고 지역 이, 이 상황 어떤 느낌이냐면은 내가 옛날 포스트 치는 똑같은 거야.
기다리는 있잖아.
아예 조금 서 있고 지역 받아주는데. 근데 쟤네 키가 생각보다 큰가?
크다. 마른 애들. 어, 마른 애는 확실히 높아. 가까이서 보면 오래 보여.
키가 크다.
어.
아니면 좀
아, 큰데, 그, 확실히, 확실히 높아. 오늘 안 들어가. 오늘 안 들어가.
아니 돌아왔네.
안 들어가.
돌아왔어.
어, 들어가.
돌아왔다 이거.
쏘야 돼! 에이.
찬스.
운동 능력이 안 된다. 세리나 성춘인 게 기억나지?
빼빼로. 빼빼로 맞아?
그래도 야, 세 개나 줬어, 세 개나.
형 타임 언제 불러요?
타임 이번 공격 실패하면 불잖아.
이민 힘들어해.
세 개나 줬어, 세 개나. 세 개나 줬잖아.
야야.
에이!
어, 힘세, 아우, 힘세. 세리나 힘세. 타임머신 블루투스야?
앉아, 앉아. 좀 쉬어라.
허슬 플레이. 어? 허슬 플레이.
힘들어, 이민아? 잠깐 쉬어라. 힘들면.
다음 게임 때, 다음 게임도. 다음 게임 때, 다음 게임. 힘들어, 힘들어가지고.
아니, 다음 게임이 아니라 뭐, 어디됐지만 지금.
힘든 건 내가 힘든데. 빨리 뛰어 임마.
쿼터, 쿼터 마무리니까 일 분 사십 초니까 잠깐 쉬라고.
다음에 카이저스잖아. 너무 많이 잡을 거야, 아마. 어.
하셨어. 뛰어야죠.
누구랑 카이저스 누구랑 해?
우리랑 하잖아.
발목 찡찡 감고.
카이저스 이겼어.
어? 발목 찡찡 감고 한번 뛰어볼게. 힘들면 갈게요.
우리랑 누구야?
에프엘 이겼.
아,
어메이징이랑 해? 아니, 어메이징 아니라 그거 어썸. 준영이 나가라.
그 마스크 썼는데 누구야? 마스크 썼는데.
뭐가 문제야?
마스크도.
자, 야, 집중해서 수비부터 해봐, 수비부터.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막, 아, 슈터 왔잖아.
Good, nice, nice.
오케이! 준영이 잘했어. 그거 해야 돼, 그거! 도와줘!
아, 신동이 슈 다 갔다, 지금. <laughs> 맞냐?
어제 다 썼나봐요.
어제 다 썼나봐.
어제 다 썼나봐.
야, 얘기하지. 좀 빡센 경기 그러면 안 된다니까, 이제.
어제 다 썼어, 동민이 형 슛.
조져버려, 유성아. 유성도 마방이. 아, 수비 나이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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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가자, 야!
빨리 받아!
빨리 가야지.
나가! 왜 안 뛰냐, 임마!
유성아, 뛰어, 뛰어.
빨리 뛰어! 잘 줘, 잘 줘! 안으로 들어가야지, 안으로 들어가야지!
준영아, 밑에. High, high.
리바! 오케이!
음.
아, 나이스, 걸렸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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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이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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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빨리.
안쪽으로 해, 안쪽으로, 안쪽으로!
형, 잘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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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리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쏴야 돼.
마무리하고 오자.
파울 있어! 파울 있어!
야, 파울 여기 존나 많아. 안 되면 끊어! 안 되면 끊어!
파울! 다 했다, 이거 다 했다.
다 했어, 다 했어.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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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초 없어. 야, 야. 아, 너 나가. 유성, 유성이 가자.
체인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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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인지야.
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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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 유성, 유성이, 유성이. 유성아, 유성아. One shot, one shot, one shot, one shot. 해, 형. 사 초, 사 초. 가보자!